크나큰 사람으로 크로.
어제 지금 몇 년이래?
삼사일육.
원래 버스로 걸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잘 보니까 버스를 갈라.
계속 찍는 것 같아.
달릴 때는 세이프, 내릴 때는 슬로우. 서울 시내버스.
더샵 강동센트럴시티 좋네요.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현대 시티몰. 이거 찍지 저기? 면세백화점 여기 있다는데?
현대백화점 붙어있어.
아, 저기 있네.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아, 여기 있다. 현대백화점.
여기 옆에가
뭐? 현대백화점 있어. 바로 이어져 있어, 천호역이랑. 인천의 롯데백화점이랑 연결되어 있는 되는 거잖아. 있자. 아, 비 온다 계속. 비가 쭈글쭈글 내리네.
그런 게 아니고 붙어있잖아.
현대백화점인데 오른쪽에 완전 붙어있네 바로. 비 안 맞고 오늘 같은 날. 어디? 저거 롯데타워 맞지?
어, 뾰족 튀어나온 거.
이거 맞지 롯데타워?
응, 맞아, 맞아.
되게 가까이 있다. 잠실에 가깝, 가깝네.
롯데리아에서 롯데타워를 보고 있어.
그러네. 롯데왕국에서. 천호역 주변도 괜찮다. 처음 왔는데.
뭐 아니 여기 아직 그거라서 그래.
뭘?
저쪽 저쪽으로 가야지.
뭘 저쪽으로 가?
여기는 현대백화점 있으니까 당연히 좋고 단지 옆을 단지 옆에 상가가 안 좋다는 거지.
현대백화점. 그건 알지. 역 주변은 괜찮네 그래도.
여긴 괜찮.
먼저 식구땡.
식구땡 그 담배 할 때 쓰는 거야.
아 그래?
<laughs>
식구땡 담배 할 때 쓰는 거야? 그래 당황스럽네. 나 그거 몰랐어.
오구가 십억대, 구억 후반에서 십억 초반. 진짜 많이 비싸졌다.
A가 발코니가 오백만 원이었어.
여기는 뭔가 무상옵션, 붙박이도 무상옵션으로 주고.
오구 넣으려면 이제 일억 있어야 돼. 계약금.
일억 있나요?
발업비가 비싸.
일억 있나요?
발코니도 천만 원 하네.
힐데, 여기 힐데스하임. 힐데스. 저쪽 쭉 일로 가면 힐데스 보여. 바로 오른쪽에는 중흥 있고 왼쪽은 이편한이고.
입주한 건가?
어, 저게 뭐야? 저게 저게 중흥이구나. 저기 쭉 더 올려봐봐. 저기 내 중흥.
짓고 있는 거?
어, 저기 짓고 있는 게 어?
헐. 호가봐.
공원 갈까요? 공원이 이쁘다 그랬어.
이편한 공원?
아, 이편한에서 바로 보이는 view가 공원이래. 근데 엄청 조그말 것 같긴 한데 한번 보려고. 오른쪽이 이편한. 여기가 왼쪽은 도서관이고 왼쪽은 도서관, 여기는 공원이고 저기 보이는 데가 바로 여기.
어, 어떻게 들어가?
여기 이쪽 여기 쪽 아닐까? 뭐 생각보다 되게 넓은데? 되게 조그마한 소공원일 줄 알았는데 사람들 산책도 많이 하네. 여기 농구장도 있어, 야외 농구장.
그러네.
관리사무소도 있는데? 와, 여기 그늘막도, 와, 헬스가 거기 그늘막도 치고 있어.
어, 공짜인가?
너무 잘했지.
하다 갈까?
아, 사람들 엄청 많네. 어, 되게 생각보다 크다.
여기는 야외공연장.
오, 야외 공원장이야? 사계 축제하는 곳? 거의 되게 좋다. 우와. 배드민턴장이네, 여기.
의자나 이런 건 없네.
배드민턴장. 의자 여기 있네. 의자 앉으려고?
에?
어, 어르신들이 왜 이렇게 많지? 분수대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뭐 이게 분수 아니지? 조그맣게 세워져 있네.
아니요, 비 왔는데도 이 정도면 그 가뭄 수준 아니야?
<laughs>
그냥, 그냥 없을 건가 본데?
그런가?
맞아. 설아, 또 도보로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이네. 출발! 애완병원이 있어가지고, 애완병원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많나?
아니, 환자들은 아닌데. 환자복이 아닌데?
글쎄.
근데 환자복이 아니긴 한데 애매하다.
평이라서? 아, 또 엄청 시끄러울 것 같은 그런 상권은 아니다. 그치? 뭐 식당, 뭐 뷔페, 뭐 약국, 뭐 수족관, 뭐 시끄러울 일은 없네.
수족관?
아, 저기 수족관.
엘림 수족관. 장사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새 분양? 새를 분양한대.
옛날, 옛날, 그러니까 술집보다도 약간 옛날 상가.
진짜 옛날 사람.
어, 이거 술집 같아. 절도 있네.
어, 새를 파는데?
한식 뷔페.
수족관에서? 약국? 그러네.
땡땡장 저거 진짜 옛날 거 아니야?
어디 땡땡장이면? 아, 정거장?
무슨, 어.
뭐 하는 곳이지, 저기?
이거 숙소 아니야, 숙소.
호텔.
아, 숙소? 중이랑 그 앞에 있는 게 이터널.
갈 건데 어차피 이게?
어디 여기로 갈 거야?
어.
여기로? 여기로?
끝났어, 이거 이태원.
여기 길이 있어?
어.
오케이. 지금 어디 가는 건데?
지금 저 중에서 레스토랑 힐데스장.
중흥? <gasps> 아, 여기 막힌 길 같은데 여기 길이 맞아?
뚫어, 뚫어.
뭘 뚫어?
뚫어, 뚫어.
뚫어빵.
앞서 그러면. 근데 많이 올라갔는데? 아, 저거는 분양 끝났지?
얘 이십사 년 입주야.
근데 교회가 많네. 어?
이십사 년 입주야.
이십사 년 얼마 안 남았네. 먹거나 할 때 냉면 골목식당이 바로 앞에 있는 중흥 앞에.
어, 다 냉면집이야. 냉면 먹으러 일로 와야 되겠다.
맛있겠다. 야, 아 저기 있네.
주택도 써있어.
어디?
주택, 주택.
아, 이렇게, 이렇게 보면 다 냉면일 것 같았는데.
<laughs> 네.
천호 신발은 아니잖아, 확실하게.
어. 아니, 냉면이 세 개밖에 없는데?
근데 많긴 많았었는데.
족발집이 더 많은데?
있어 보이게.
아, 그래? 와. 근데 우와.
냉면거리.
냉면 거리 입구가 이렇게 있네.
어,
그러기엔 너무 없었는데. 우리가 잘 못 찾는 거겠지? 주변에 들어가면 더 있겠지?
응, 응.
가자.
수상해 누가 봐도.
두근두근 깡통 두근두근 두근 아자 아자 두근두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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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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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자 두근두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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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동.
Thank you very much for me and all, all, all.
진짜 되면 되게 두근두근하겠다 진짜.
뭐?
여기 강동. 설렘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 강동 노래.
아, 담배.
이거 사야 돼. 푸르지오는 뭐야?
뭐 하는 거야?
와. 올라오면 여기가 그거 될 수밖에 없겠다.
보자.
어, 도장이 될 수밖에 없겠네, 여기가. 그 옛날 아직 개발이 덜 돼가지고 저쪽 저쪽 저 골목 저쪽 가 보면은 다 옛날 옛날 상권들이야. 그래서 보면은 저기 도시환경 정비사업으로 되어 있다.
음,
그래서 저쪽으로 가보면은 엄청 딱 붙어 있어. 상권이, 옛날 상권이야.
그렇군.
아. 뭐지? 식사하시나 보다. 어? 아, 그거 생각나. 뭐? 어?
어?
방금 문 닫았어. 야, 이거 보려고 왔는데.
밥 먹는 시간인가 봐.
밥 먹는 시간인가 문 닫아버렸네?
음, 이거 보려고 왔는데.
아, 저, 아, 처음에 일로 와, 일로 와, 뒤로 와봐. 바로 앞에 전화방, 마사지, 저기 성인용품도 있어. 좀 싫다.
얘 북쪽이라서 크게 상관없어.
여기는 북쪽이라서 안 보인다고? 그래도 가까운데 여기 있는 거 싫어.
그래, 상관없고. 저쪽으로 가봐야 돼.
어디를.
아, 이렇게 진짜 좁네.
와, 진짜 좁아. 까꿍 할 정도인데? 까꿍.
여기 영업이 될까? 이래가지고.
와, 근데 약간 술, 아까랑 다르게 여긴 다 술집 이런 느낌이라서 좀 시끄러울 것 같긴 하다.
음,
그치? 여기 다 독주장군. 주점, 고기감상. 그러네. 여기는 보이거든, 뷰가.
음.
<gasps> 너무 가까운데, 생각보다? 팔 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되게 가깝네. 야, 뭐가 생각보다 괜찮아.
생각보단 괜찮은데?
엄청 시끄러울 것 같은데. 아, 지금 문 닫아져 있어서 그렇지.
아, 여관은 별로지만.
그, 아니,
근데 고층이면 어차피 다 저층 건물이니까.
아, 시끄러운 건 놀라워지. 그 우리 고통받은 거 못 느꼈어?
뭐?
우리 그때 이 층에 살았을 때.
이 층 살았어.
소리 엄청나고 여기 왜 담배 많이 필 거야.
아, 그러니까 고층, 고층.
아니, 담배 많이 필 거라고, 여기서.
고층은 괜찮다, 이렇게. 고층.
고층 아니면 어떡해.
어차피, 아니, 십칠 층부터 일반 분양이라니까? 그러니까 저 아파트 붙네, 어차피.
어, 그런가?
상관이 없네.
아, 그래도 좀 별론데.
넣자.
백삼, 백이 정도 되거든. 백삼, 백이 정도. 음, 그렇구나.
아니, 가서.
어, 근데 여기 봐요.
그러면
오케이. 가깝네.
이게 뭐라고?
래미안.
래미안?
래미안 뭐 이름이 뭐지?
길이 있을까?
래미안 레스티였나?
강동 팰리스.
강동 팰리스.
내려와서 갈까? 내려와서 가자.
어, 좋은 생각이야. 되어 있다고? 그러면 비 안 맞고 갈 수 있어?
그렇지.
아, 진짜?
주상복합 사십구 층짜리야.
지하철이랑 연결돼 있다고?
아니, 이게 지하철역에서 비 안 맞고 갈 수 있대. 저기 연결되어 있대.
그럴걸?
주상 그럴 거는 뭐야? <laughs>
<laughs> 안 가봤어.
가보자. 막혀 있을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 갈 수 있을 때까지만 가면 되지. 우와, 저기 봐. 웅장하다, 웅장해.
언덕이네.
조금 살짝 올라와 있다.
근데 래미안 강동 팰리스가 써있어.
근데 저기 되게 천호역 되게 가깝다.
강동역.
음, 강동이야. 오피스텔동이야?
오피스동.
쟤 뭐야? 오피스텔동?
오피스, 오피스 사무실.
사무실이야?
사무실도 여기는 앞에 있는 오피스 사무실.
그니까.
어떡해? 여기가, 여기가 오피스 존이야?
돌아가자. 여기 들어가. 아니, 얘, 얘, 얘가 오피스텔이야. 이 세 개는 아파트야.
아, 아, 여기랑 여기랑 주차장이 달라.
여기가 민주라고.
아, 주차장이 다르네.
여기 타워랑 래미안이랑 다르네.
그러니까 주차장이 아예 달라.
이거 달라야지.
주차장이 아예 달라, 래미안이랑 오피스텔이랑.
달라야지, 달라야지.
오.
비즈 센터 타워랑 같이 인기 많다 보다.
여기는 같이
아니, 안에 그거 아니야. 센터 아니야.